자, 사백칠십팔 번입니다. 어, 두 근이 모두 양의 정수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자, 두 개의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해볼게요. 이 알파와 베타는 모두 자연수입니다. 양의 정수니까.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면 두 근의 합은 m 플러스 이고요. 자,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이 엠 더하기 이로 나오게 됩니다. 자, 문자는 두 개죠. 문자는 세 개죠. 알파, 베타, m. 그 다음에 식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우리가 부정방정식이라고 불러요. 자, 문자 개수가 예, 미지수의 개수보다 더 많은 상황이에요. 식의 개수보다 더 많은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는 알파, 베타 이 변수가 자연수라는 조건으로 주어지게 되고요. 알파, 베타가 자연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식을 연립해서 알파와 베타에 관한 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m을 없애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를 곱한 다음에 두 식을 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빼면은 알파 베타 빼기 이 알파 빼기 이 베타 이퀄 마이너스 이로 나오고요. 자, 좌변을 인수분해 볼게요. 알파로 묶으면 베타 빼기 이. 그럼 여기도 베타 빼기 이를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좌변을 보면 베타의 계수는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돼요. 그럼 봐봐. 좌변의 임의로 빼기 이 곱하기 빼기 이, 즉 임의로 사를 더한 거기 때문에 우변에도 사를 더해줘서 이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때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이의 곱이 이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알파, 베타 자연수예요. 그 중에서 곱해서 알파 빼기 이와 베타 빼기 이를 곱해서 이가 되도록 하는 상황을 찾아줘야 됩니다. 적어볼까요? 이, 일 될 수 있고요. 일, 이 될 수 있어요. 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될 수 있고 빼기 이, 빼기 일도 될 수 있는데 가능한 자연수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이때는 알파가 사고 베타가 삼으로 나와요. 이때는 삼이고 사로 나오네요. 어, 세 번째에서는 일이랑 영이 나와. 네 번째는 영이랑 일이 나오는데 문제에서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세 번째랑 네 번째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죠. 하나는 삼이고 하나는 사로 나오는 겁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m이죠.
이 첫 번째 식을 보면요. m이라는 건 알파와 베타를 더한 다음에 이를 빼주면 되고 두 근의 합은 칠이니까 이를 뺐을 때 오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